오늘의 한문. 오늘은 동몽선습 총론 이를 해설하겠습니다. 복희시 팔개, 복희시 시핵 팔개하며 조서개하여 이대결성 지정하시고 신농시 작래사하며 제의약하시고 황제시 용강가하며 작주거하며 조력산하며 제엄율하시니 시위사망이니 지덕지세라 무의이치하니라. 복희시 시핵팔개하며 엎드릴 복 복희시희 성시시 비로소 시 걸핵 여덟 팔 점개개. 복희씨가 처음으로 팔개를 긋고 조서개하여 지열조 걸서 매절개. 서개는 문자, 글자입니다. 서개를 만들어 이대 결성 지정하시고 써이 대신할 대 매절결 녹건성 갈지 정사정. 결성은 결성 문자를 가리킵니다. 결성 문자는 글자가 없던 시절에 새끼줄이나 띠 따위에 매듭을 지어 기호로 삼은 문자입니다. 결성 문자로 하던 정사를 대신했다. 신농시작 래사하며 기신신 농사농 성시시 지열작 가래래, 여기서는 쟁기래 보섭사. 신농씨가 쟁기와 보섭을 만들어 만들며 재의약하시고 절제할제, 여기서는 지열제, 의연의, 약, 약, 어술과 절, 어술과 약을 만들었다. 황제시 용강가하며 누를항 임금제 성시시 썰용 방패간 창가, 황제씨가 방패와 창을 사용하며 작죽어하며 지열작 배주 수레거, 배와 수레를 만들었으며 조력산하며 지열조 책령력 샘산, 달력과 산수를 만들며 제엄률하시니 지열제 소리엄 법칙률 엄률을 제정하셨다. 시위 사망이니 이시 할위 석삼 임금황, 이들을 사망이라 한다. 지덕지세라. 이럴지, 여기서는 지극할지, 큰덕 갈지 인간세, 이때는 덕이 지극한 세상이라. 무위이치하니라. 없설무 할위 말리얼이 다스릴치. 무위, 인위적으로 하는 일이 없어도 잘 다스려졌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복희씨 시핵 팔계하며 복희씨가 처음으로 팔계를 긋고 조서계하여 글자를 만들어 이대 결성 지정하시고 결성 문자로 하던 정사를 대신했다. 신농씨 작래사하며 신농씨가 쟁기와 보습을 만들며 제의약하시고 예술과 약을 만들었다. 황제씨 용강가하며 황제씨가 방패창을 사용하며 작죽어하며 배와 수레를 만들었으며 조역산하며 달력과 산수를 만들며 제엄률하시니 엄률을 제정하셨다. 시위 사망이니 이들을 사망이라 한다. 지덕지세라. 이때는 덕이 지극한 세상이라. 무위이치하니라. 인위적으로 하는 일이 없어도 잘 다스려졌다. 감사합니다.